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마역 현대프리미어캠퍼스 모델하우스를 다녀왔습니다. 양재동 모델하우스입니다. 어, 현장은 오산시 세교동에 있는데 모델하우스는 양재동에 있습니다. 연면적 칠만 평 규모 때문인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모델하우스에 구경 온 사람이 꽤 있었습니다. 음, 이 칠만 평이 단일 건물로 어, 지어질 예정인데 어, 그 세마역 백 미터 위치죠. 그러니까 이런 아주 그 백 미터 위치라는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현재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위에서 한번 제가 촬영해 봤어요. 뭐 옥상 정원이겠죠? 음, 아직은 조금 그러네요. 요거는 지금 제조용 공장, 어, 층고 육 미터짜리를 이렇게, 어, 디자인해 놓은 것 같은데, 여기에 들어가는 게 오피스형, 어, 지식산업센터, 그 다음에 제조용 공장, 기숙사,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아직 기숙사는, 어, 모형이 다 나오지 않았네요. 음, 현장 잡음이 좀 심하네요. 앞으로 대세는 정말 지식산업센터예요. 이런 거는 이제 신규 배-, 개발하는 이런 회사들, 스마트형 회사들을 예, 이미지화한 건데, 음, 이제 집합 건물로 모든 사무실, 공장 이런 형태들이 다 집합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러저러한 인프라를 다 누리고 정말 깨끗한, 어, 회사 생활을 젊은이들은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모두 주목하시고, 어, 한 다음 주 정도부터 이게 사전 청약서 받고요. 아마 정계약은 사월이나 돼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어, 다시 제가 계속해서 정보는 올릴 텐데, 어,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수린 팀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